솔트 앤 생츄어리, 이번에는 낙사버그 쓰는 방법과 낙사버그를 사용할 수 있는 팁이 되는 장소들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가끔씩 물어보는 게, 분들이 계세요. 그 갤러리나 제 영상 댓글에 낙사버그 어떻게 사용하시는 건, 사용하는 건지 물어보는 분들이 가끔 계셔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어, 철의 백성? 철의 백성으로 하는 게 낫나? 철의 백성으로 하지 않습니다. 제 교리는 삼신. 삼신으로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뭘로 상, 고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거 영상을 찍으면서 좀 더 수월하게 진행하기 위한 종교를 고르는 것 뿐이에요. 일단 그 뭐냐, 낙사버그 같은 경우는 세이브 포인트를 훼손을 시켜가지고 그 부활 포인트를 없애버리는 그런 원리로 쓰는 그런 버그예요. 일단 세이브 포인트를 훼손해서 없애버리면은 마지막으로 종을 울렸던 장소에서, 장소가 세이브 포인트로 지정이 됩니다. 만약에 종을 한 번 눌리지 않았다면은 어, 섬의 맨 처음이나 아니면은 뭐 특정 성소의 근처로 이동을 하게 될 거예요. 뭐 임의의 섬의 임의의 장소로, 맵 초반부 임의 장소로 이동을 할 건데 종을 한번 올려놓으면은 그쪽이 세이브 포인트로 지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한번 종을 올려놓는다면은 낙사버그 하다가 낙사버그 하다가 안, 종을 안 올리고 그냥 죽었을 때 이쪽으로 부활이 된다는 소리죠. 여기서 종을 한번 미리 올려놓을게요. 어떤 원리인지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종이 또 없네. 종 가지러 가면 되죠. 저 앞에 있으니까. 일단 낙사버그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거는 준비물이 있어요. 일단 이 아래 거지 엔피씨가 파는 저주받은 페이지가 필요합니다. 아, 이게 아니지. 이거. 그리고 귀환의 종이 있어야 돼요. 제가 방금 한번 써서 없는데 저 아래 가면 세 개 떨어졌기 때문에 가지러 가죠. 아, 그 저 위에 귀환의 뿔필이랑 안내인의 석상도 미리 배치를 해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받친다. 안내인 하나 미리 받쳐두세요. 낙사버그 쓰다가 이상한 데로 빠지면은 돌아올 곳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귀환의 뿔필이랑 안내인도 하나 배치해 놓는 게 좋아요. 일단 어떻게 쓰는지 빨리 말씀을 드려야 되기 때문에 귀환의 종을 얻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있죠? 귀환의 종. 이제 낙사 버그를 어떻게 쓰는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가장 초반부에 낙사 버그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곳은 이쪽이에요. 여기 위에 올라와서 노상 강도의 길로 가줍니다. 또로록. 이쪽에 노상 강도의 길로 와주면은 여기 성소가 하나 있죠? 만약에 제가 데바로 시작했으면 여기를 훼손을 못하겠죠? 하지만 데바가 아니니까 여기를 훼손할 수 있어요. 뭐 좀 번거롭지만 데바로 시작했다면 아까 웃음의 마을에 가서 삼신 훼손하고 오셔도 됩니다. 여기서 일단 세이브는 해야 돼요. 솔트는 쓰죠. 아까우니까. 신앙 맹세하면 안 되고 이렇게 세이브만 한 다음에 여기를 훼손을 시키면 됩니다. 저주받은 종이 조각으로 훼손. 이러면 이제 제가 세이브 포인트가 없어져요. 이제 여기서는 죽으면 이제부터는 저 원래는 죽으면은 방금 마지막에 세이브했던 성소나 간이 성소로 돌아가게 되지만 제가 세이브 포인트를 없애버린 거죠. 직접 저주받은 종이 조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될 경우에는 이렇게 떨어져서 낙사하게 되면은 저쪽 세이브 포인트가 상실됐기 때문에 저쪽으로 가지 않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종을 울렸던 곳으로 갈 줄 알았는데 마지막으로 세이브했던 성소 바깥쪽으로 이동하네요. 원리가. 하지만 여기서 만약에 종을 울린다면은 이쪽, 이쪽이 세이브 포인트로 지정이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까 떨어진 곳에서, 아이고, 여기서 또 올릴까? 아, 아까워. 만약에 아까 떨어진 똑같은 위치에서 떨어진다면은, 죽는다면은 아까는 성소 바로 앞에서 부활했지만 이번에는 좀 더 떨어진 곳에서 종을 울린 곳에서 부활을 합니다. 보시면은 바로 앞이 아니고, 어? 아니네. 원래 이쪽에서 부활할 줄 알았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쪽에서 부활하게 되는데 이게 종을 울리면은 종을 울린 곳이 세이브 포인트로 지정이 돼요. 예를 들어서 원래 저쪽에서 부활을 했죠, 지금까지는. 근데 여기서 떨어지면서 만약에 종을 울려버리면은 저쪽으로 이동하지 않아요. 여기서 부활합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그러니까 세이브 포인트를 덮어 쓰는 거예요. 떨어진 낙사하는 그 위치에다가. 그래서 그 아래쪽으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원래는 떨어져서 죽는 곳인데 죽은 곳이 바로 세이브 포인트로 지정돼서 그쪽에서 부활할 수 있게끔 함으로써 원래 못 내려가는 곳을 내려가게 하는 게 낙사 버그의 기본 원리입니다. 어떻게 쓰는지는 설명을 다 드렸고, 지금부터 어, 쓰기 유용한 장소들을 말씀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쓰기 좋은 곳은 여기에요. 그 노상강도의 길에서 이쪽 동굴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사다리가 있죠. 사다리가 아니고 도르래가 있죠. 여기서 도르래 끝에서 앞으로 점프 뛰면서 그 사용을 하면은 이 아래로 내려올 수 있습니다. 이 아래 같은 경우는 어, 초반부에 오늘은 극초반부에는 올 수 없고 적어도 보스를 한 네다섯 마리 정도 잡고 난 다음에 진행되는 곳이에요. 최소로 진행한다면은 보스를 딱 한 마리 크라켄 사이클롭스는 잡고 와야 하는 곳인데 그러지 않고 바로 올 수 있죠. 이쪽으로 옴으로써 얻을 수 있는 이점은 방금 이 동굴에서 얻었던 이 아이템이 있어요. 이 열쇠, 청동 열쇠, 이걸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저 청동 열쇠가 있으면은 초반부에 아주 빠르게 대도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또 다른 이점으로 이쪽에 와서 반전 낙인을 보스를 한 마리도 잡지 않고 바로 얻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이죠. 어, 이 앞쪽에도 이 낙사 버그를 사용하기 좋은 장소가 몇 개 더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곳은 좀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지금은 짜잘한 곳들부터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가 여기 이 동굴, 이 동굴을 스킵해서 올 수 있다는 이점이 있어요.
굳이 일로 돌아가지 않더라도 아까 저쪽에 그 낙인 받고 왼쪽으로 진행해서 올라와도 되지만 일로 가는 게 더 빠르죠. 저는 폭풍의 성으로 갈 거기 때문에. 폭풍의 성에도 한 군데 있습니다. 낙사 버그를 쓸만한 장소가. 일단 대도끼 얻어주죠. 저 동굴에서 얻은 열쇠로 청동 열쇠로 여기를 열면은 아주 극초반부에 시작하자마자 아주 강력한 무기인 대도끼를 얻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전 낙인도 얻어서 여기를 진행할 수도 있게 되죠. 그리고 이쪽 맵에도 유용한, 여기 좀 무서우니까 이거 쓰고 가야지. 유용하진 않지만 짜잘한 낙사버그 가능 place가 있습니다. 우선 주의할 점은 낙사버그를 사용할 때는 포션이 죽었다 부활해도 회복되지 않아요. 포션 아껴야 됩니다, 이거. 낙사버그를, 그래서 낙사버그는 쭉 낙사버그를 쓰면서 진행하는 게 아니고 어, 특정 한 구간을 스킵하기 위해서 사용한다는 개념으로 쓰시면 돼요. 계속 낙사버그만 쓰면서 진행하는 거는 아주 안 좋은 짓입니다. 물약이 없어서 진행을 할 수가 없어요. 뭐 물론 물약 없어, 없이 그냥 죽었다 부활했다 하면서 진행할 수도 있긴 하지만 굳이 그럴 필요는 없죠. 아니면 요거 붉은 파편 많이 싸서 들고 다니면서 쓰셔도 되고요. 두 번째 낙사버그 place는 바로 이쪽인데, 가기 전에 이후 진행을 위해서 여기서 반전, 네, 벽타기 낙인 요거 먹고 갑니다. 방금 전처럼 저쪽에서 슈퍼점프를 하면은 이 폭풍의 성에 용, 크라켄의 용을 잡지 않아도 이렇게 그림자 낙인, 벽타기 낙인을 얻을 수 있어요. 이제부터 벽을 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벽타기 낙인이 있으면은 이 맵을 빠져나갈 수 있지만, 이거 되게 쓸모없는 <laughs> 낙사 장소인데, 이 벽타기 낙인만 있어도 그냥 빠져나갈 수 있지만, 그 뭐야, 좀 더 다이나믹한 경험을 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서 앞으로 점프 뛰면서 이렇게 죽으시면은 여기서 부활합니다. 이 성 아래 떨어진 곳에서 철창의 붉은 회랑으로 바로 올 수 있죠. 근데 사실 벽타기 낙인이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까지는 바로 그냥 다음 맵이기 때문에 오는데 어렵지 않아요.
하지만 이쪽에는 약간 도움이 되는 장소가 한 군데 있죠. 철창의 붉은 회랑 같은 경우는 바로 이쪽이죠. 철창의 붉은 회랑 같은 경우는 아주 힘들게 내려가야 되는 곳이에요. 초반, 어, 이 게임을 처음 진행하시는 분들은 지나가기가 아주 쉬운 곳은 아닌데, 여기서 이쪽에서 이렇게 뛰어내리면서 죽으면서 종을 울려버리면은 여기를 스킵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아래를 좀만 더 내려가면은 최종 보스가 있는 스테이지입니다. 최종 보스가 아니고 이 철창의 붉은 회랑의 보스가 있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이 도르래를 올려버리면은 활성화시키면은, 이 레버를 활성화시키면은 아까 떨어진 곳으로도 단번에 돌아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겁나 빠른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됩니다. 그럼 다음 낙사버그 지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차. 다음 낙사버그 지점은 이쪽은 꽤나 많은 맵을 스킵할 수 있는 좋은 장소예요. 이게 삼 대 skip place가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알려지지 않은 곳입니다. 이 망각의 돔으로 와서 제가 가끔씩 speedrun을 할 때 종종 이용하는 장소예요. 심한 약병은 먹고 먹어야 지나갈 수 있죠. 위로 올라와서 여긴 좀 무서우니까 심한 약병 먹고 종이쪽도 쓰고 지나갑니다. 얘들이 데미지가 꽤 세요. 잘못 맞으면 죽을 수 있습니다. 얘네들 굳이 다 잡으면서 갈 필요 없어요. 어차피 낙사버그 쓰려면은 안돼! 솔트는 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쵸. 굳이 굳이 안 잡고 지나가도 돼요. 여기에요, 여기. 여기서 발판 다 부셔주고 이쪽에서 앞으로 떨어지면서 종 울리면은 바로 폐허가 된 신전까지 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붉은 병낙인이 있어야지만 들어올 수 있는 장소예요. 하지만 지금 붉은 병낙인 없이 이 낙사버그를 통해서 올 수 있죠. 그 심지어 여기서 한 번 더 낙사버그를 쓰면은 이 아래까지도 올 수 있습니다. 이 아래는 저 피라미드를 통과해야지만 올 수 있는 아주 후반부 맵이죠. 여기는 근데 한번 들어오면은 어, 보스를 잡지 않으면은 나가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나가는 방법은 여기서 슈퍼점프가 있어야지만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슈퍼점프 없으면은 못 가요. 방금 온 곳을 통과할 수, 이렇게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슈퍼점프 없으면은. 원래는 벽을 타고 대시를 통해서 오는 곳이죠. 여기서 나가는 방법은 없습니다. 한 가지밖에는, 아, 두 가지죠. 또 크게 보면은 여기서 세이브를 하고 보스를 잡든가 아니면은 겁나 어려운 스킬인데 여기서 슈퍼점프를 하면서 저 멀리까지 이동을 하던가인데 그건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고, 가장 보스를 잡지 않고 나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여기서 낙사버그를 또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두운 숲으로도 갈 수 있죠. 이런 식으로 낙사버그를 통해서 많은 구간을 스킵을 할 수가 있습니다. speedrun을 할 때나 아니면은 뭐 특정 구간을 뭐 갑자기 지나가야겠다 싶은 경우가 아니면은 크게 쓸 일은 없죠. 방금 저곳 같은 경우는. 하지만 초반에 아이템들을 쉽게 얻기 위해서 종종 지나가는 구간이긴 합니다. 제가 뭐 시작부터 개사기 무기 같은 시리즈 찍을 때 이런 식으로 바로 시야모스까지도 올 수 있죠. 그 시야모스까지 올 수 있다는 소리는 금강란을 얻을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또, 또 여기서 배신자의 결사단까지도 갈 수 있다는 소리죠.
사무소에서 주차 질서에 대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쪽,
일부 불법 주차된 차들로 인하여 입주민의 안전사고가 우려되오니 차량 소유자께서는 지정된 주차선에 주차를 해 주시기 바라며 불가피하게 주차 시에는 연락 반드시 도착하시기 바랍니다.
이쪽, 이쪽. 여기서 앞으로 점프 뛰면은 <clears throat> 이렇게 배신자의 결사단으로도 올 수 있습니다.
우리 아파트 차량 필요가 없는 차는 불법 차량으로 간주하여
이런 식으로 얘한테 말을 걸어서 피부는 영장을 주면은 이 게임에서 가장 깊숙이 숨겨져 있는 배신자의 결사단이 될 수 있는 거죠.
스티커를 부착할 경비초소 및 관리사무소에서 차량 스티커를 발부받아 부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부
이 종교 같은 경우는 초반부터 어디, 어, 시작할, 아이씨, 겁나 시끄럽네.
하여 주민의 안전사고가 우려되오니 차량 소유자께서는 지정된
지금 관리실에서 안내방송을 하고 있어요. 눈치 없이.
조급히 가게 불법 주차 시는 연락처를 반드시 서면 유리창에 부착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우리 아파트 차량 스티커가 없는 차는 불법 차량으로 간주하여
언제 끝나는 거야? 이 시간에 관리실에서 방송을 하나?
부착할 예정이오니 경비초소 및 관리사무소에서 차량 스티커를 발부받아 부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일곱 시 반밖에 안 됐네.
이상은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네. 여기서 배신자의 결사단으로 들어와서, 와씨, 시끄러워. 이걸 그러니까 업고 진행, 진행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죠. 여기서 뭐 안내에 받쳐서 돌아가도 되고, 아니면 귀환의 뿔피를 불어서 얼어붙은 해안으로 돌아가도 됩니다. 종교를 바꿔도 안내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웬만한 데는 거의 다 쓸, 이게 쓸만한 낙사버그 구역은 거의 말씀드렸고요. 이제 제일 유명한 데 두 군데만 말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유명한 장소죠. 그 Salt and Sanctuary를 유튜브에 검색을 하면은 가장 상단에 뜨는 게 가장 유명한 게임을 어마어마하게 잘하시는 분이죠. 푸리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그분 영상에서도 나오는 장소인데, 일단 웃음여왕을 잡고 그 장소에 가서 낙사버그를 사용하면 됩니다. 일단 웃음여왕은 잡아야 돼요. 낙사버그를 쓰기 위해서. 얘를 잡을 때 축복받은 페이지를 쓰면은 도움이 좀 되죠. 얘는 신성 약점이니까. The Queen of Smile. 이런 거는 맞을 일 없죠. 어! 있죠. <laughs> 저 피하기 힘든 겁니다. 샥! 속? 어, 안 죽었어?
뭐야 이건. 여기가 가장 유명한 낙사 place예요. 아주 많은 맵을 스킵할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어, 낙사버그 없이도 컨트롤만 된다면은 그 앞으로 쭉쭉 달려가지고 갈 수 있는 곳이긴 한데, 보스 안 잡고도, 보스를 하나도 안 잡고도 갈 수 있는 장소긴 하지만 낙사버그를 초반에 쓰면은 아주 빠르게 도착할 수 있어요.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하고 여기 타락시키면 돼요. 어, 레벨 올려야지. 세이브를 꼭 하고 타락시켜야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세이브를 하지 않고 타락시키면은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그냥 성소만 날아가는 겁니다. 저주받은 phase로 훼손 해준 다음에 일로 내려와서 이쪽, 이쪽으로 진행하면은 여기 문이 있고 일로 나가서 여기서 쓰면 되는 거예요. 그 프린님이 speedrun 하실 때 이쪽 낙사버그 지점을 사용하셨죠. 여기서 앞으로 점프 뛰면서 네 하면서 죽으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여기는 이 맵 같은 경우는 초반부에는 올 수 없고, 어, 초반부에는 올 수 없고 적어도 악취의 습지를 지난 다음에 정상 루트로 진행한다면은 악취의 습지는 지난 다음에 올 수 있는 곳입니다. 물론 열심히 달리면은 낙사버그 없이 올 수도 있는 곳이긴 하지만 낙사버그를 쓰면은 오십 명 잡은 다음에 그 시점에서 바로 이쪽으로 이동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게임을 어마어마하게 잘하시는 재능러 프림님 영상에도 아주 잘 나와 있으니까 그걸 보고 따라 하셔도 됩니다. Salt and Sanctuary 검색하면은 그 영상이 제일 많이 떠요, 유튜브에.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게임도 잘하시고 목소리도 좋으시고 약간 호감형의 유튜버 분이시니까 <laughs> 들어가서 보세요. 그리고 이 게임에서 마찬가지로 프림님 영상에서 소개돼 있는 장소, 여기서 어두운 숲을 통과하는 방법도 이렇게 여기 이쪽으로 가면은 어두운 숲도 낙사버그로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폐허가 된 신전으로 가고 싶으면은 아까 갔던 곳이죠. 탐욕자한테 가는 길, 먼지의 신전 또는 폐허가 된 신전의 초입부로 가고 싶다면은 여기서 낙사버그를 사용해도 돼요. 이쪽에서 떨어지면서 종을 울리면은 요 먼지의 신전 최후반부로도 올 수 있죠. 하지만 보스를 잡지 않으면은 폐허가 된 신전으로 진행할 수 없습니다. 저쪽 길 다 막혀 있어요. 제가 옛날에 가봤는데 피라미드로 저쪽으로 갈 수 없습니다.
붉은 병낙인이 없다면은. 여기 누가 이렇게 많이 죽었을까? 남들의 묘지는 다 부셔버립니다. 아, 다 여기서 떨어져 죽었구나. 여기 떨어져도 이렇게 매달리면 되는데 바보들. 여기 프리님 영상에도 나온 곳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떨어져서 죽으면 돼요. 그러면은 저 아래 어두운 숲으로 갈 수 있습니다. 어두운 숲으로 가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지만 여기서 그냥, 그냥 바로 어두운 숲으로 가기는 것보다는 또 하나의 꿀팁, 이쪽 여기까지 와야 돼요. 슈퍼점프로. 여기서 이쪽에서 떨어지면은, 아, 여긴 좀 그렇다. 여기서 이쪽에서 낙사버그 하면은 안돼! 오씨, 죽을 뻔. 여기서 죽으면은 숨겨진 히든 성소죠. 마법사 히든 성소. 타버린 책도 겸사겸사 얻고 안내인까지. 여기 숨겨진 히-, 마법사 히든 성소죠. 그 아까 갔던 배신자의 결산함과 더불어 초반부에 엄청나게 가기 힘든 후반, 그 후반부에나 갈 수 있는 마법 특-, 특화 성소도 낙사버그를 통해서 갈 수 있습니다. 원래는 대신악인이랑 발판 뭐 그런 걸로 똥꼬쇼 하면서 올라와야 되는 곳인데 아주 쉽게 갈 수 있죠. 그리고 초반부에 아주 먹기 힘든 흐! 아, 죽네. 제게. 여기까지 왔으면은 저것도 챙겨주면 좋아요. 응? 솔트 어디 갔어? 내놔 새끼야. 이 아래 보시고 이거 밟고 이렇게 내려가면 안 죽어요. 이거 얼어붙은 성해암 이것도 챙겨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내려가면 되죠. 일로 떨어져서 죽으면 안 돼요. 그러면 봉인됩니다. 일로 가서 죽어야 돼요. 그러면은 이쪽에 일로 가면 잔혹한 칼스처가 있고 어두운 숲으로 바로 올 수도 있습니다. 아까 왔던 곳이죠. 어두운 숲. 여기에 군주의 지령, 초반부에 얻기 힘든 이런 아이템들을 챙기기 위해서 와, 와주고 게임 진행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이 위에는 심지어 이 게임에서 가장 정상적이고 간지나는 룩인 정장이 있습니다. 아까 왔던 곳이죠, 여긴 다. 그러면 이쯤에서 이제 낙사버그로 갈 수 있는 곳은 웬만하면 다 소개시켜 드린 것 같고, 어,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내려가면은 배신자의 결사단, 일로 가면은 시암호수, 그쵸. 시암호수, 이런 식으로 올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또 소개해드릴 데가 있나? 잘 모르겠네요. 소개시켜드릴 만한 곳이 있는지. 나중에 생각나면은 그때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죠. 아, 그 머나먼 해안가에서, 머나먼 해안가에서, 어, 해거의 동굴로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루트도 있긴 한데 거기는 딱히 실효성이 없기 때문에 말씀 안 드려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일단 낙사버그 소개랑 도움이 될 만한 장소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